오늘은 머물러 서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지난주까지 말씀을 보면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독인 객인, 독인 객인, 그죠? 다 똑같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항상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이 땅에서 높아지는 것, 이 땅에서 자기의 야망을 펼치는 그것에 관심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잘 되는, 높아지는 너희의 꿈과 야망을 펼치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잘 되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 나라에서 잘 되는 것은 바로 이 땅에서 가장 겸손한 자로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다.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되려고 하지 말고, 이 땅에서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은 사람이 된다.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자, 이런 가르침을 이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여리고로 들어온 겁니다. 자, 여리고에서 이런저런 사역을 하시고 이제 여리고에서 나가게 되시는 거죠. 그런데 여리고에서 들어왔을 때는 보지 못했던 한 사람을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가 누구냐면 본문 사십육 절을 보니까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눈만 보이지 않는 그냥 핸디캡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거지였습니다. 거지. 앞도 안 보이는데 여러분 거지예요. 그런데 이 거지인 이 바디매오의 아버지도 여러분 아들이 앞도 안 보이는 거지인데 길가에 앉아 있도록 방치한 것으로 보아서는 이 아버지인 디매오도 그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 자체가 부요치 못하고 집안 자체가 어디 뭐 드러낼 만한 그런 배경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 아들도 앞이 보이지 않고 엄청난 핸디캡을 가지고 그냥 길가에 앉아 있는 거죠. 자, 이 거지 맹인 바디매오를 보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가 여러분 이 거지 바디매오처럼 이 총체적인 어려움, 난국, 뭐 하나 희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앞도 보이지 않고 아버지도 가정도 뭐 하나 볼 것 없는 그냥 거지로 땅바닥에 앉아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 앞에서 세상은, 세상은 그를 더 꾸짖고 더 야단치고 더 주저앉히고 움직이지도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성도들이 세상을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잘 알아야 돼요. 눈에 띄지 아니하고 굉장히 minority 같은 이 사람이 한순간 모든 사람의 시선 가운데 딱 들어오게 된 사건, 결정적인 사건이 뭐냐? 본문 사십칠 절을 보니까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여리고에 들어왔다 나가더라도 아무도 발견하지 못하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위치에 있던 그 사람이 성경에 등장할 만큼 눈에 띄는 사람이 된 이유는 그가 바로 예수라는 소리를 듣고 소리를 질렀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사람이 소리도 안 지르고 가만히 거기에 앉아 있었다면 누구 하나 그 사람을 신경 쓸 사람이 없는 겁니다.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in and out을 하더라도 이 사람은 전혀 역사 속에 도드라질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존재감이 제로예요, 제로. 존재감이 없는 거예요. 그런 그가 보지도 못하고 또 가진 것도 없는 그가 역사 속으로 드러났던 것은 바로 그가 소리를 질렀다라는 거예요. 소리를 질렀다. 여러분, 이 소리를 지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른 것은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이 자신의 상태, status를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불쌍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불쌍한 것을 알지 못했다면 굳이 소리를 지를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가 자기의 상태를 알게 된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 희망, 소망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함을 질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할 존재감이 없었던 이 인생이 이 성경의 역사 속으로 들어온 것은 자기의 상태를 알고 그 상태를 예수께 고함 지르고 소리 질렀다는 것. 여러분, 이게 기도라는 겁니다. 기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 내 자신의 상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것 같아요. 내가 잘난 것 같아요. 내가 굳이 예수가 없어도 먹고 사는, 생활하는데 별 불편함이 없어요. 그럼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의 현장에서 가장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잘 사는 사람들입니다. 불편한 게 없어요. 소리 지를 이유가 없어요. 영적으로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상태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불쌍한 존재요, 연약한 존재요, 내가 지금 필요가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소리 지를 이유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블라인드는 자기의 상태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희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를 향하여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해야 하나님도 알고 기도해야 지나가던 예수님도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우리의 존재를 주님이 아신다라는 겁니다. 이 맹인이 부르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고 외치지 않았다면 어쩌면 예수님은 여리고에 들어오셨다가 그냥 떠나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존재를 알게 되시고 여러분의 상황을 알게 되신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고 기도하고 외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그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의 존재를 알고 우리의 상황과 상태를 알고 도와주시고 찾아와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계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가만 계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부르짖고 외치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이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를 향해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세상의 반응이 어떤지 보십시오. 본문 사십팔 절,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여러분, 이 majority는 시끄럽다라는 거예요. 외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입을 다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majority가 세상이에요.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잠잠하라, 뭐 그렇게 유별나게, 뭐 그렇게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 블라인드가 얼마나 큰 소리로 외쳤는지는 모르지만 다수가 짜증이 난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외치는 사람이 자기의 아들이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외치는 사람이 자기의 형이요 동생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가족이, 내 형제가, 내 사랑하는 사람이 그 같은 어려움에 빠져서 외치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노력하겠지만 내가 아는 사람도 아니고 내 가족도 아니고 내 형제도 아니고 내 부모도 아니니 별 상관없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여러분 내 형제요, 내 가족이요, 내 부모라고 내 부모에게 하는 것처럼 생각을 했다면 그 불쌍한 사람을 더 불행하게 만들지는 우리가 않지 않았겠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봐야 되지만 우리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그 외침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볼 때 그들을 위해 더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어도 시원찮을 것을 세상은 여러분 그 입을 다물라는 거예요. 시끄럽다는 거예요. 유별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잠언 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보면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도 많이 달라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그 majority가 가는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선을 베풀 힘이 있으면 마땅히 받을 만한 연약하고 불쌍하고 가지지 못한 자들을 돌아보면서 그들에게 아낌없이 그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해주고 그들의 관심을 가지면서 그들과 함께 걸어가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베풀 수 있으면 좀 베풀고 살아라는 거예요. 돌아볼 수 있을 때 좀 돌아보라는 겁니다. 꼭 내 새끼, 내 가족, 내 부모, 내 형제가 아니다 할지라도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매정하게 살지 말고 함께 걸어가라. 이게 바로 믿는 성도들이 걸어가야 되는 길이라는 거죠. 그런데 세상은 정반대로 시끄럽게 외치는 그 메마른 외침 앞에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입을 다물라고 그렇게 말한 거죠.
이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고 우리가 따라 살아가는 세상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경우 여러분, 이 세상을 알고 세상과 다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뭔가 떨어질 그 떡덩이를 기대하면서 세상에 기대를 걸고 세상에 얹혀서 살아가려고 하는 경우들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세상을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니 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은 일차적으로 우리의 마음밭, 마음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좀 확장적인 의미로서 생각을 해보면 이건 세상의 땅을 의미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말씀이 떨어져서 열매를 맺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땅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져서 열매를 맺도록 가만히 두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견디지를 못해요. 이 세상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온갖 환난과 시험과 박해를 주어서라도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도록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우리가 분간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말씀이 우리 가운데 떨어진다 할지라도 결실을 내지 못하는 겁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도하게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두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조용히 하고 그냥 입 다물고 그냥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한다는 겁니다. 세상에 큰 기대를 품고 살아가지만 결국 세상으로부터 돌아오는 것은 우리의 입을 다물고 침묵하며 조용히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한다라는 겁니다. 예수 향해 소리치지 말고, 예수 향해 예배하지 말고, 예수 이름 부르지도 말고 그냥 그대로 안 보고 살아왔던 것처럼 아무것도 보지 말고 살아가라 우리에게 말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영적 교훈을 주시는데, 이런 총체적인 어려움과 난국 앞에 앉아있는 그 소경을 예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머물러 서셔서 그를 부르시고 그를 치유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자신이 불쌍하다는 것을 여겨달라고 이 외치는 거지 맹인을 사람들은 맹비난했죠. 그런데 이 절절했던 이 외침을 예수님이 들으시고 본문 사십구 절을 보시니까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사람들은 다 비난하고 사람들은 다 무시하는데 예수님이 가시던 길을 머물러 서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예수님의 인품이고 인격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를 부르는 자가 어떤 자이든 간에 가시던 길을 머물러 서시는 분, 그리고 자신을 부르는 그를 다시 부르시는 분. 그 시끄러웠던 사람들, 그 비난하던 사람들, 소리치던 그 사람들이 한순간 예수님이 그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 앞에 상황이 클리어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면서 안심해라, 예수가 너를 지금 부르고 계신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들, 막 긴장되고 막 갈등이 생기고 복잡한 인생. 여러분, 이, 이러한 상황의 종결은 바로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르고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면 이 상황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너무 복잡하게 하고 여러분의 그 감정을 건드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distract 시키고 복잡하게 만들고 여러분을 주저앉히고 discourage 만드는 그런 사람, 그런 상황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이 예수를 부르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부르면 그 상황이 클리어 된다는 거예요. When you call Jesus and Jesus call you, 그러면 every circumstance가 체인지 된다는 겁니다. 안심하라. 그리고 일어나라. 지금 예수가 너를 부르신다. 상황이 클리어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인격이고 태도요 성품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가도 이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과 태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피스메이커가 딴 게 아니잖아요. 시끄럽고 minority를 괴롭히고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discourage 시키는 그 상황에 여러분이 예수님의 인격으로 그 낮은 자, 그 없는 자, 그 소외받는 사람을 불러 일으켜 여러분이 안아주고 포용하고 섬길 때 바로 그 상황이 클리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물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본문 오십 절 오십일 절을 보십시오. 맹인이 그릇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필요를 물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문제가 뭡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묻고 계신 겁니다. 나의 필요를 물으시는 분이 계시다. 뭐가 필요하냐? 지금 묻고 계시는 분. 이 예수님을 여러분 믿고 여러분의 필요를 말씀하십시오. 이 맹인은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맹인에게 보기를 원한다는 것만큼 간절한 여러분 마음의 소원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만약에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냐고 물으면 원하는 것을 대답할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뭘 원하십니까? 예수님께 뭘 원하십니까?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답답해하는 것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물으시는 분에게 대답하십시오. 물으시는 분에게 오늘 대답하십시오. 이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는 것을 대답하는 것, 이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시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구하지 아니하고 찾지 아니하고 두드리지 아니하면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구해야 주신다라는 겁니다. 구하라는 겁니다. 구하지 않고 받을 것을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이 맹인 바디매오와 같이 간절하게 구하는 것이 있고 찾는 것이 있고 두드릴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께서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말씀 앞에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는 확실한 대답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여러분이 주님 앞에 구하고 싶은 것이 있으셔야 합니다. 구하는 것이 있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찾고 두드리고 구할 때 여러분의 그 기도를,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닥터입니까? 예수님이 뭐 안과 스페셜리스트입니까? 예수님이 의사가 아니잖아요. 의사도 아닌 그 예수께 왜 보기 원한다라는 기도를, 자기의 소원을 이야기했겠습니까? 의사도 아닌 그 예수님께 이 바디매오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었냐면 예수가 병든 사람을 고친다라는 소식을 들었던 거예요. 예수라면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예수라면 눈 감은 자도 뜨게 하는 그 기적을 베푸는 능력이 예수께 있다라는 그 말을 듣고 나의 이 눈, 눈도 고칠 수 있다. 나의 이 눈도 예수만 만나고 예수가 고치시면 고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구할 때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 믿음을 기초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기도의 응답을 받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바디매오가 내가 지금 보기 원합니다라는 이 대답을 바로 믿음의 대답으로 보신 거예요. 본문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지금 바디매오가 나는 보기 원합니다 이 말을 예수께서는 믿음의 고백으로 보신 거예요. 네가 내가 닥터도 아니고 내가 뭐 스페셜리스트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보기 원한다라는 것은 예수인 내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다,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네가 가지고 있다라는 그 믿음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이라면 내 지금 가장 어렵고 힘들고 나를 괴롭게 만드는 이 상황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종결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분이야말로 나의 모든 답답한, 보지 못하는 이 답답함으로부터 나를 자유케 할 수 있는 분이라는, 여러분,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이 믿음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믿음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찾기만 하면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분, 우리의 상황 형편을 다 아셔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만 하면 그 모든 상황을 주님의 상황으로 개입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연약한 아킬레스건 예수님이 다루실 수 있다는 거예요. 육신의 문제뿐 아니라 여러분의 영적인 문제도 지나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이 부르기만 하면, 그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머물러 서서서 우리의 상황에 개입하시고 그 모든 문제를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부르짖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육신적인 맹인으로 앞을 보지 못하며 살아가는 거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는, 눈에 띄지 않는 그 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의 존재를 알게 한 것은 다름 아닌 눈먼 소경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가 내 눈을, 예수가 내 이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 하나로 부르짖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 영적 맹인, 이 소경 거지를 향해 소리치지 말라, 부르짖지 말라, 야단치며 꾸짖었습니다. 예수만이 참 진리요, 예수만이 참 구원자 되셔서 내 문제, 내 상황, 내 어려움 해결자 되셔서 나를 찾아오시고 머물러 서셔서 지나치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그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우리를 주저앉힌다 할지라도 부를 수 있는 믿음의 용기, 믿음과 믿음의 용기가 우리에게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 믿음 그리고 믿음의 용기가 있는지 오늘 체크하십시오. 내가 영적인 맹인 거지인 것, 그리고 눈을 뜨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의 소원, 이걸 가지고 여러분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시고 여러분의 그 어려운 형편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